안녕하십니까. 보물섬 남해 마늘은 국립농산물지리적 표시제 24호로 등록되어 있으며 해풍맞은 마늘로 또한 경남환경보건연구원으로부터 농약 성분이 전혀 검출되지 않는 안전한 농산물로 인정받은 남해 1등품 마늘만 엄선하여 청결한 제조 과정을 통하여 생산하고 있습니다. 숙훈종을 이용한 흑마늘 발효 숙성 제조 특허를 보유하고 있으며 스테인레스 재질이 아닌 환경 친화적인 편백나무 숙성함과 인진쑥을 이용하여 27일간 저온 숙성하여 첨가물을 일체 가미하지 않고 맛을 변화시킬 수 있는 순수 자연식품입니다. 마늘의 본래 영양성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특유의 아린맛과 톡 쏘는 향을 제거함으로써 건강식으로서의 마늘의 섭취를 용이하게 하였으며 발효 숙성 시 생마늘에 존재하지 않는 S-알리시틴이 생성되어 항산화 작용을 강화시키며 지용성의 생마늘에서 수용성의 발효 숙성 흑마늘로 변하여 마늘 유효 성분의 신체 흡수력이 월등히 높아집니다. 저희 남해군 이가락 흑마늘은 해풍을 먹고 자란 최고의 남해 1등급 마늘만 사용하여 만듭니다. 믿고 드세요!